내 안에 그 믿음이 없어서 속상하다. 내 안에 그 믿음이 없어서 속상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예수를 처음 믿는 분들도 나오시는데 우리 성경을 보는 그 관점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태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성경을 읽을 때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제3자적 입장에서 읽는 사람이 있습니다. 굉장히 쿨하게 읽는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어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에 갔을 때 풍랑을 만났다. 그럴 때 쿨하게 참 안 됐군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파도를 잔잔하게 하셨다. 그럴 땐 다행이군. 뭐 이런 식이에요. 그냥 제3자 입장에서 그냥 쿨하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그렇게 읽는 게 아니고 풍랑 당한 게 바로 나라는 거예요. 내 입장에서 봐야 된다는 거예요. 풍랑에서 나를 건짐받는 시간, 앉은뱅이, 그게 나라는 거예요. 내 앉은뱅이 같은 인생에서 내가 일어서는 사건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따로 기적 따로가 아니라 이 말씀과 기적이 다 내게 속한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안으로 들어가야 되고 사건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는요, 이렇게 평가하는 자세 또는 이렇게 묵상하는 자세가 아니라 내게도 이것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자세로 읽는 것이 바른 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백부장 믿음 나오는데 예수님이 이 백부장 보면서요, 막 감격하셨어요. 아니 어떻게 이런 믿음이 다 있니? 이게 예수님 태도였어요. 예수님이 놀라가지고 야, 어떻게 이런 믿음이 다 있니? 그래서 그 믿음 때문에 유명해진 사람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도 이 백부장 같은 믿음이 있으면, 이걸 이제 위대한 믿음 이렇게 이름 붙입시다. 이런 위대한 믿음이 있으면요, 인생이 달라집니다. 우리 인생이 완전히 달라져요. 우리 주변에 뭐 조건, 환경 그런 거 아닙니다. 영광스럽게 되고요, 능력이 있어지고 인생이 가치 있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딴 거 잠깐 스펙 쌓으려고 그러지 말고요, 믿음보다 좋은 스펙이 없어요. 믿음 붙들라고요. 인생 확 바뀌어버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조건에 있든지 우리 믿음 붙들어서 승리하는 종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 지금 믿음 생길 사람이 아니거든요. 이 백부장 보면은 이 combination이 최악의 combination이에요. 첫째, 그 로마 백부장이잖아요. 로마는 유대인들이 그 적으로 여겼잖아요. 근데 거기 백부장이랍니다. 되게 싫어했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믿음 생길 요소가 없다고요. 그 로마 백부장, 로마 군인들에게는 부역권이 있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 아무나 붙들고, 야 이게 짐 오리 동안 옮겨. 그러면 옮겨야 돼요. 화가 나죠. 쓸데없이 잡혀가지고 일해주고 와야 되니까. 그래서 로마 군병이 오면은 다 피해 도망 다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산상수훈 가운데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누가 오리를 가자 그러면 십리 가져라. 그게 로마 군인들한테 부역당하는 얘기예요. 그게 억울해가지고 오리 가서 이 갈지 말고 그냥 더 해줘라. 그럴 때 더 해줘라. 십리까지 가져라. 그게 예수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하여튼간에 이 배경에서 로마 백부장이라는 것은 믿음 생길 요건은 아니거든요. 또 하나는 뭐 로마 백부장이니까 두 번째는 이방인이잖아요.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개로 여겼어요. 인간 취급도 안 했거든요. 여기 무슨 믿음이 생겨요? 이방인은 완전히 믿음 밖에 있는 사람이라 생각했다고요. 거기다가 세 번째, 이 사람은 누가복음에 보면은요, 7장에 이 병역 구절이 나오는데 굉장히 큰 부자였습니다. 부자였다고요.
그러니까 정서적인 거부감이 있죠. 원래 부자가 뭐 천국 들어가는 게 뭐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면서요. 그러니까 정서적으로 부자하면 믿음 안 생길 가능성이 크다고 그렇게 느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믿음하고는 관계없는 컨비네이션이에요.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우리에게 적용된다고 하면 이런 거예요. 잠깐만 조건이나 상황 따지지 말자는 거예요. 우리 잠깐만 이 조건과 상황이, 환경이 나를 결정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뭐 작은 게 좋다, 뭐 가난한 게 좋다 이런 소리 하지 말라고요. 다 조건이거든요. 좋은 게 좋은 거예요. 그죠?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까? 좋은 교회가 좋은 교회예요. 잠깐만 딴 거 갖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접근이 틀린 거예요. 작아도 좋은 게 좋은 거고요. 커도 좋은 게 좋은 거고 그런 거예요. 남자래도 좋은 게 좋은 거고 여자래도 좋은 게 좋은 거예요. 그게 뭐 앞에 있는 조건 갖고 뭐 좋다 나쁘다 하는 건 전부 다 우리를 잘못된 길로 오도하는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 조건 안 좋았는데 믿음 있으니까 인생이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믿음 안 생길 사람 아무도 없죠. 이런 조건 속에서도 믿음 가졌는데, 위대한 믿음 가졌는데 우리가 믿음 갖지 못할 내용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면 이 백부장의 위대한 믿음, 이게 뭐 때문에 생겼냐는 거예요. 크게 두 가지만 살피겠는데, 첫째는 말씀이에요. 말씀에 대한 철저한 신뢰. 말씀에 대한 철저한 신뢰, 이게 위대한 믿음 만들었다는 거예요. 우리도 아무것도 없어도 돼요. 그냥 하나 예수님 말씀 그러면 그냥 철저한 신뢰하면은 이 백부장 같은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신뢰하는 거예요. 말씀을 붙드는 거. 하인이 병들어서 고쳐달라 그랬더니 예수님 가겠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오지 말라고, 뭐 다만 말씀만 해달라고. 그래서 8절 뒷부분에 뭐라 그래요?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그러니까 말씀에 대한 철저한 신뢰죠. 예수님 말씀하시면 이런 병들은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 낫게 될 거예요. 뭐 이런 거죠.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 할 때 참 힘든 게 뭐냐면요, 우리 교육의 영향이 있어요. 우리 뭐 학교에서 배웠죠. 이렇게 크게 보면 서양 사상에 두 가지 흐름이 있다고. 하나가 헬레니즘, 그리스 로마 사상이 있고, 또 하나가 Hebraism, 히브리 사상이 있다고. 그 헬레니즘의 특징이 뭐예요? 우리가 다 헬레니즘 공부를 받았잖아요. 서구식 교육 받았으니까. 이건 합리성, 체계, 논리 이런 거예요. 근데 합리성, 체계, 논리 이걸로 세상 모든 게 다 알 수 있나요? 여러분 어찌 보면요, 이 합리성, 논리, 체계 이거 가진 사람이 예수님 제자 가운데 빌립이에요. 그러니까 빌립이 믿음 먹기 제일 힘들었다고요. 요한복음 14장 보니까 그 뭐 아버지 보여달라고 뭐 맨날 이런 소리 하고요. 나를 본 자가 아버지를 본 자다 그랬더니 아니 그래도 보여달라고. 그 말귀 못 알아들어요. 그죠? 오늘은 이제 요한복음 14장이 아니니까 그저 넘어가고. 그러니까 뭘 많이 배운 것 같이 보이는데 깡통이에요. 우리가 다 빌립같이 될 수 있다고요. 뭘 논리적이고 한다 그러는데 믿음 안에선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거.
그래서 그 성경을 보면요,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하면 믿음 안에서 이렇게 영적인 것을 분별할 수 있는 그 능력이 필요하다 그러는데 우리는 영적 분별의 능력이 없어요. 그냥 맨날 이것저것 따지다가 다 끝나버리는 거죠. 여러분, 논리, 이 헬레니즘의 극단이 뭐냐? 논리 체계의 극단이 알파고입니다. 알파고 아시죠? 그 그리스 그 알파벳의 첫 번째가 알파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스 사상의 총화다, 총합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틀리지 않다고요. 그러니까 헬라적 사고방식의 총합이 알파고예요. 뭐 2500년 동안 바둑 뒀는데 바둑 제일 잘 두다 그러는 이세돌한테 계속 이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요, 이런 헬레니즘으로 접근하면 기계 못 당해요. 컴퓨터 못 당해요. 근데 네 번째 대국에서 이세돌이 이겼죠. 왜 이겼죠? 말도 안 되는 수를 뒀어요. 바둑 모르니까 모르냐. 까기 말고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수. 예, 보통 사람이 생각할 때 수가 아니에요. 수가 아닌, 그러니까 뭐 실수 같은 그런 수예요. 그죠? 뭐 많은 전문가들이 오묘한 수라는, 오묘한 게 아니라 그냥 막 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알파고가 헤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웬 수지? 예, 그래서 막 헷갈려가지고 졌대요. 그러니까 알파고 이기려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최고의 방법. 코드를 뽑으면 돼요. 그죠? <laughs> 예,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코드를 뽑으면 된다고. 지금 웃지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논리라든지 이런 체계라든지 이런 것들은요, 헷갈리는 수, 어떤 때는 말도 안 되는 우리가 생각하는 이 논리 바깥에 있는 코드 뽑아버리는 일들, 그러면 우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코드 뽑는 게 뭐예요? 하나님 능력 안 주면 끝나는 거예요. 생명 걷어가면 끝나는 거예요. 그죠? 그게 코드 뽑는 거 아니에요? 이 알파고의 세계는 이래서 무너져 버린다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게 진리인 줄 알고 이거 믿고 살다가, 그러니까 알파고 같이 살아요. 알파고에 뭐 만분의 1도 안 되는 인생 살아요. 공부한다, 뭐 세운다, 헷갈리는 수 하나에 와 라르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상했던 거 이렇게 쭉 가다가 갑자기 몸에 병, 나 암 걸렸대. 그러면 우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뭐 소망 가지고 살았는데 자식이 기대했는데 뭐 가출이나 하고 뭐 이러면 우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파고예요, 알파고. 그죠? 어떤 때는 그냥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코드 뽑아버리면. 그런 인생 사는 게 그게 헬레니즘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죠. 오늘 어찌 보면은 이 백부장의 믿음은 Hebraism, 히브리적인 사고방식, 말씀에 대한 철저한 신뢰, 거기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맨날 보여달래요. 근데 믿음 있는 사람은 말씀을 달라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이런 말씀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이 세계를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랬죠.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어도 산을 옮긴다고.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겨자씨는요, 이게 생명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산은 뭐예요? 죽은 거.
그 산 것은 죽은 거를 옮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크기 갖고 싸우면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생명이 중요한 거예요. 겨자씨라도 생명이 있으면 죽은 거 다 옮긴다는 거예요. 캄보디아 그 앙코르와트 가보셨어요? 가보면은 이 석조 건물인데요. 1000년쯤 됐어요. 고려시대 때 지은 건데. 근데 거기 나무가 이렇게 자라가지고 돌을 뚫어요. 돌을 감싸고. 그런 사진 보셨죠? 생명이에요. 생명. 생명은요, 돌도 뚫어요. 생명은요, 그 석조 건물 대단한 것도 무너뜨리더라고. 그 얘기예요. 그 겨자씨 하나가 산을 옮긴다는 거. 그러니까 믿음이 뭐예요? 이게 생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 가운데 제일 중요한 이 믿음 붙드는 그런 거룩한 인생 사십시오. 그 예수님 말씀이 생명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지혜로운 사람은요, 말씀에 인생을 거는 그런 인생을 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이제 뭐 애들 고등학교 되면은 야, 공부가 먼저야. 공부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주님의 큰 일을 해. 그렇지 않아요. 말씀이 우선이에요. 말씀이 생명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이제 직장 가면 또 그런 소리예요. 뭐라 그러냐면 먼저 취업이 먼저야. 그 다음에 하나님의 큰 일을 해. 하나님의 큰 일 할 리가 없어요. 죽었는데 무슨 큰 일을 해요. 생명이 먼저 들어가야 된다고요. 말씀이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 뭐 학교의 길도 열리고 그 다음부터 직장의 길도 열리고 이 순서가 바뀌면은 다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생명 놓치는 어리석음 범하지 마십시오. 이 로마의 백부장이요, 이거 알았다고요. 말씀이 생명이라는 거. 그래서 말씀만 주옵소서. 말씀 생명에 인생을 걸잖아요. 그랬더니 인생이 이제 도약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도약을 해가지고 뭐 상상을 못하는 일들이 벌어지죠. 이 말씀은 내 수준을 넘어섰잖아요. 하나님 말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스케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스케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 수준으로 사는 거라고요. 그래서 내 생각으로는 이 헬레니즘으로는 죽었다 깨어나도 못할 일들을 말씀 믿고 순종하는 사람들은 해내요. 그 워싱턴주, 그 서부에 그 시애틀 있는 그 워싱턴주 있지 않습니까? 거기 신문에서 나온 얘기인데 그 맥컬티라는 어떤 육상 선수가 있대요. 넓이뛰기 선수. 근데 이렇게 넓이뛰기 나오는데 그 신문 기사에 나온 얘기예요. 이렇게 뛰려 그러는데 이 귀에 earpiece, 뭐 이어폰 같은 게 있더라는 거예요. 뭐 이렇게 리시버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 이상하잖아요. 뭐 박태환 같이 이렇게 수영하는 선수가 가끔 이렇게 헤드폰 끼고 나오는 건 봤지만 이렇게 넓이뛰기 하는 사람이 그 이어피스 갖고 있다는 게 좀 이상하잖아요. 리시버 갖고 있다는 게. 그 보니까 이 사람이 앞을 못 보는 사람이에요. 블라인드 러너라 그러죠. 이렇게 앞을 못 보는 사람. 그러니까 그 관중석에서 아버지가 있어요. 아버지가 지금 이게 그 통신으로, 그죠? 통신기로 이렇게 명령 내리는 거예요. 야, 저 앞으로 똑바로 가. 왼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그래서 이제 섰죠. 그다음에 아버지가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런, 런. 그죠? 그렇게 뛰어, 뛰어, 뛰어. 그러다가 막 속력을 내잖아요. 그러면 아버지가 어느 순간에 점프 그러면 팍 뛰는 거예요. 근데 성적이 되게 좋았대요. 이 맥컬티라는 청년.
저는 그걸 바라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죠? 감동거리죠. 많은 사람들이 이걸 보고 감동을 했어요. 야, 저게 믿음의 힘이구나. 여러분, 앞이 안 보이는 사람은요, 우리 막대기 갖고 더듬더듬 가잖아요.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 뭐 맹인들 그러잖아요. 저는 옛날에 그 도남동에 살아가지고 미아리고개 맹인들 많이 봤거든요. 더듬더듬 속도 느려요. 근데 맹인이 뛸 수 있는 건 뭐예요? 말씀에 대한 믿음이에요. 아버지를 믿거든요. 아버지를 믿으니까 아버지가 뭐라 그래요? 런, 런 하니까 뛰는 거예요. 아버지가 속일까요? 뭐 벼랑에서 뛰어 뛰어 그럴까요? 예, 그럼 못 뛰는 거죠. 아버지를 철저히 믿는 거예요. 이건 100% 믿는 거예요. 런, 런 그리고 점프 그럴 때 이거 아스팔트에 떨어지지 않아요. 아버지가 말하는 것은 목표를 향해서 뛰라는 거예요. 안전하다는 거예요. 성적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run, run, jump 할 수 있는 인생이에요. 근데 그게 없으니까 자기만 믿으니까 무서워서 꼼짝도 못하고 더듬더듬거리고 우리 안 보이니까 영적인 눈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백부장 보세요. Run, run, jump 하잖아요. 이방인이. 아, 이거 부럽지 않아요? 자, 우리 성도들이 이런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맨날 맹인같이 살지 말고요. 아버지를 믿으면요, 뛰라면 뛰고요, 점프라면 점프할 수 있는 믿음. 그게 우리 삶 가운데 놀라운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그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이 다 내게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구절을 보니까 이 백부장이 이렇게 얘기해요. 나도 남의 수하에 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나도 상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상관의 명령대로 내가 순종한다는 얘기죠. 내가 상관의 명령에 순종을 하니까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는데 이더러 가라면 가고 오라 그러면 옵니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내가 한 사람한테 순종했더니 내 밑에 있는 모든 것들도 내 말에 순종하더라, 그 얘기죠. 우리 인생이 이렇게 무력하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만 순종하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위임하신 모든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하게 돼요. 우리가 지금 무력한 이유가 뭔지 알아요? 우리가 힘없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예수님 말씀 안 믿으니까 사람들이 나도 안 믿는 거예요. 나를 안 믿는 거예요. 예수님 권위에 대한 순종이 없으니까 나를 알기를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들 권위라는 건, 영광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예수님께 철저히 순종하면요, 세상이 벌벌 떱니다. 예수님의 권능이 임하기 때문에. 누가복음 10장 19절 보니까 내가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없다고. 근데 우리 해치는 사람 많잖아요. 그죠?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 말씀에 순종 안 하니까 이 능력이 나타나질 않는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맨날 쫄고 있는 거예요. 그 예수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면 예수님 앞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졌죠. 마찬가지로 뱀과 전갈을 밟을 수 있고요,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수 있고요, 우리 삶 가운데 해칠 자가 결코 없는 그런 승리를 맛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권위 앞에 순종할 줄 아는 그런 하나님의 종들 되길 바랍니다.
요즘에 청년들 보면 참 힘든 사람들 많아요. 그죠? 뭐 3포 시대, 5포 시대, 7포 시대 그러는데 간단히 얘기해서 연애도 못하고 뭐 결혼도 못하고 아기도 못 낳고 뭐 그런다는 거 아니에요? 안타까운 일 아닙니까? 그런데 이 모든 것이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꿈의 문제고 이게 비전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죠? 꿈과 비전 가지고 있으면 이 말씀이 뭐예요? 우리가 목표를 주잖아요. 도약할 수 있는데 그냥 막 뛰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목표가 있다고요. 그래서 말씀이 우리에게 목표를 가져다 주잖아요. 생명이 있고 도약할 수 있는 힘을 주고 목표를 주는 거예요, 말씀은. 그래서 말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이 어마어마한 거죠. 2년 전인가요? 그 힐링 캠프라는 게 있죠. 지금은 안 하는 것 같은데 힐링 캠프에 보면 요즘에 그 인기 있는 종교인이 계시죠. 법륜 스님이라고. 법륜 스님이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뭐 힐링 캠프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때 뭐 다른 거 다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사회를 이경규 씨가 봤어요. 근데 이경규 씨 제가 알기로는 이게 크리스찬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질문을 해서 법륜 스님한테, 스님, 저는 도대체 왜 이 땅에 태어났나요? 이렇게 물었어요. 아주 심오한 질문이죠. 예, 저는 왜 이 땅에 태어났나요? 그러니까 태어난 이유와 목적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why를 묻는 거 아니에요. 내가 왜 이 땅에 태어났어요? 그랬더니 그 법륜 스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런 거예요. 질문이 잘못됐대요. 역시 그 불교는 그 엉뚱한 얘기를 많이 하니까, 그죠? 질문이 잘못됐어. 태어난 것은 내가 원해서 태어난 게 아니라 주어진 거래요. 그죠? 이유가 없대. 태어난 건 무슨 이유가 있어? 태어난 건 아무 이유 없어. 그러므로 그런 질문하는 거 아니래요. 다만 어떻게 살 것인가 이걸 물어야 된다. 아, 그랬더니 탄성을 자아내면서 와, 공감하고 감동의 물결이 파도치고 막 그래요. 생각 좀 해봐요. 말이 돼요? 생각 좀 해보라고. 이게 말이 되냐? 곰곰이 생각해봐요. 아니, 태어난 이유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살 거를 어떻게 알아요? 아니, 목적도 없는 사람이 어떻게 사는 걸 어떻게 알아요? Why를 모르는데 how를 어떻게 하냐고. 무슨 말인지 몰라요? 생각 좀 해보라고, 생각 좀. 아, 내가 뭔지도 모르는데 뭘 해요 하기는. 그죠? 내 아이덴티티, 내가 누군지 모르는데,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는데 뭘 어떻게 해, 어떻게 해. 내가 볼 때 이게 불교예요. 아무것도 안 물어, 이유를. 그냥 뭐 하래요. 그죠? 그러니까 왜 사냐 그러면은 그냥 웃고 있어요. 왜 사냐 그러면 뭐 웃거나 뭐라 그래요. 뭐 번뇌, 뭐 무념무상. 그게 무슨 얘기예요? 생각 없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고 살래요. 그래야 편하다고. 아니, 세상에 이런 무대책에, 이런 무책임한 얘기가 어디 있어요?
에베소서 2장 10절을 보니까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하나님의 마스터피스래요. 그리고 이게 원래 헬라어 단어는 포이에마, 거기서 영어의 poem이 나왔다 그랬죠. 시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걸작품으로 만들었대요. 시같이 만들었대요. 아름답게 만들었대요. 목적 있게 만들었대요. 내용이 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우리는 만드신 목적이 있어요. 목적을 아는 것과 목적 모르고 사는 것이 어떻게 똑같을 수 있겠습니까? 그건 전혀 다른 일이죠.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 목적 붙들고 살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말씀 없이 뭐 산다 그러는 사람은 일단 생명이 없어요. 그래서 맨날 뭐 쌓기만 뭐 할 거예요. 양으로. 그냥 열심히 살 거예요. 그냥 쌓기만 하는 거. 생명이 아니니까. 그리고 도약은 전혀 없어요. 항상 두려움 눌려 있어요. 그냥 뭐 하나 결정을 못 해. 그냥 부들부들 떨고, 대학 갈 땐 대학에서 떨고, 결혼은 결혼 때문에 떨고, 직장은 직장 때문에 떨고, 나이 들면 죽을까 봐 떨고, 병 걸릴까 봐 떨고, 평생 떨다 끝나는 거예요. 그죠? 도약이 없어요. Run, run, jump 이게 없다고. 그리고 궁극적으로 목적이 없어요. 뭐 다 해봐야 나중에 허무함. 그래서 뭐 머리나 밀겠지 뭐 저같이 빠지든지. 그래서 번뇌, 뭐 무념무상. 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들어가야 돼요. 말씀이. 그래야 백부장 같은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위대한 믿음의 두 번째 내용은 뭐냐? 다른 사람의 필요에 관심을 갖는 거예요. 다른 사람. 자기 문제 갖고 예수님께 나온 게 아니죠. 그래서 위대한 믿음이에요. 그 믿음이 다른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 제가 출애굽기 19장 5절 6절의 말씀, 하나님의 소유다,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또 거룩한 백성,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백성이 될 것이다. 그걸 BMW라고 얘기했죠. Blessing, 하나님 축복받은 존재다. 두 번째가 뭐예요? 미션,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선교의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worship, 먼저 믿은 자, 나중 믿은 자 함께 예배드리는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축복받은 사람, 이 말씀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 해야 될 일이 뭐냐면 그 이웃이죠. 다른 사람의 필요에 관심을 갖는 거. 인간은요, 이기적일 때 참 비참해져요. 이기적일 때. 그래서 이기적이면 다 이기적이잖아요. 우리 복음 밖에 있을 때 다 이기적이에요. 근데 이기적이면 정말 그 이상하게 끝날 때가 되게 많아요. 이런 조크들이 많아요. 뭐 어떤 그 동갑짜리 부부가 있었는데 환갑을 맞이했대. 60년 동안 잘 살았대요. 그랬더니 이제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소원을 말해봐 그랬대잖아요. 그랬더니 남편이 아내 좀 없을 때 얘기하면 안 되겠냐고. 그래서 아내 나가라고. 근데 그때 이제 하나님 앞에 하소연을 하더라는 거예요. 내가 동갑으로 살았더니 자꾸만 대들고 힘들었다고. 그죠? 아내 바가지가 너무 힘들고 싫증이 나고 나도 이제 남은 평생 좀 젊은 여자하고 살아보고 싶다고. 20년 젊은 여자를 달라고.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 그 남자를 80세로 만들었다 그러잖아요. 뭐 이런 류의 조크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나쁜 놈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기적이라는 이 selfish한 인생의 특징이잖아요. 이게 조크로 나올 정도로 많은 사람 자기밖에 몰라요. 자기밖에. 그럼 이렇게 조롱당한다고, 이렇게 망한다고. 근데 남의 문제에 관심을 갖고 섬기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능력이 나타나요. 제가 이런 예는 옛날에 많이 들었었는데, 예를 들어서 환전의 문제 하나만 얘기해 줄게요. 어떤 세 사람이 돈을 모아가지고 10달러를 바꿨어요. 그러면 1인당 그 나눌 수 있는 가치가 3.3이잖아요. 3.33 이렇게 나가잖아요. 나누기 힘들죠? 그거 어떻게 나누겠어요? 그럼 다툼이 벌어져. 신경전이 막 벌어진다고. 그때 어떤 사람이 대범하게 나가가지고, 아, 내가 3달러 가질게. 좀 손해볼게. 너희 둘 중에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4달러, 3달러 가져. 그럼 되잖아요. 그러면 딱 문제 해결되죠. 한 사람이 희생하면 그냥 해결되는 거예요. 그래도 서로 그냥 뭐 가위바위보 할 때 늦게 냈다 빨리 냈다 이러면 싸우면은, 아, 됐다 됐어. 내가 2달러 가질 테니까 너희 둘이 4달러 4달러 가져. 그럼 완전히 해결이 돼요. 그럼 잘 보세요. 희생이라 그럴 때 다 희생하는 거예요. 3.3일 때, 그죠? 어떤 때는 0.3 희생하는 거예요. 그럼 해결 다 되고, 아주 그 저질 인간 모였을 때 1.3 희생하면은 완전 해결돼요. 완전 해결. 그럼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이 세 사람 속에서 리더를 뽑으면 누가 되겠어요? 둘이는 싸우고 있으니까 분명히 이 사람이 리더가 될 거라고. 그 리더가 누리는 혜택과 능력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그래서 selfish한 사람들이 항상 낙오자 되는 거예요. 희생하고 섬기는 사람들이 다 이기게 되는 거고. 근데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게 되면요, 위대한 믿음의 소유를 갖게 되는데 특징이 뭐냐? 믿음은 어디서 역사하느냐 하면 날 위해서 쓸 때는 그렇게 힘이 발휘 안 돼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우겠다가 뛰게 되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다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자체를 위해서 뛰면은 힘이 별로 없어요. 근데 선교하고 돕고 섬기는 데 쓴다 그러면 이 폭발적인 능력이 나타나고 이 백부장의 위대한 믿음이 우리 믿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타인을 위해서 쓸 줄 아는 그런 모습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만 자기에게 집중해요. 다른 사람에게 집중할 때 위대한 믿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주님께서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뭘 줄까 그러면 뭐 구하겠어요? 대부분은 내 거 구한다고요. 근데 하나님께서 뭘 줄까 이렇게 말씀하실 때 하인의 병, 하인은 사실 그 노예잖아요. 이 둘로스라고 해서 노예란 뜻인데, 노예는 그 돈 주고 살고 팔던 그런 하찮은 존재였거든요. 지금의 종하고 하인하고 다른 개념이에요. 훨씬 낮은 개념이에요. 근데 그 하인의 문제, 하인의 병 낫는 걸 위해서 부르짖으니까 영광스럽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도 위대한 믿음 가지려고 그러면 언제나요, 두 가지를 향해서 방향을 삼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대한 전적 신뢰, 말씀만 붙들겠습니다. 또 하나 뭐예요? 다른 사람을 세우는데 쓰겠습니다. 그럼 위대한 믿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큰 방향입니다. 여러분, 길지 않은 인생인데 작은 인생 살지 말고 조건에 관계없이 하나님 앞에 큰 인생 살 수 있는, 우리 말씀 붙들고 이웃을 붙들 수 있는 그런 위대한 믿음의 종 되는 축복이 임하기를 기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545장 1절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